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 쪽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관리 상태 좋아 보이네요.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점 확인 부탁드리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칠 점 영이로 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도 볼게요. 네, 도어 쪽에는 이쪽에 붓터치 아주 살짝씩 있는 점 확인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칠 점 칠육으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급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붓터치 살짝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이만 구천구백구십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워셔액은 보충해 주실 거니까요. 걱정 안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핸들 보시면 핸즈프리 음성인식 이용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위쪽 살펴볼게요. 네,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그 앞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 아래쪽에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양쪽 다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스타트 버튼 있고 주행 모드 조절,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넓고요. 뒷자리 팔걸이 겸 컵홀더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트 볼게요.
가죽 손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엔진룸 볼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하고요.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쪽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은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티디아이 프리미엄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